나 씻고 올 거야.
얼마나 걸려 성현아?
똘복이 형 생각하면 씻으면은 한 15분?
똘복이 형 생각하면서 씻는 게 씨발.
똘복이 생각을 왜.
<laughs>
좆같다 그냥 아까부터.
님들 레식하실?
여보세요. 고고현. 고고현! 고고현!
아, 쟤 뭐야?
고고현! 고고현!
아!
와, 근데 내가 이게 칙칙한 남자들만 있어서 분내 한 명 필요한데 생각했는데 나은이 들으니까 이렇게 갑자기
아니 왜?
왜 저래 쟤.
김진우 씨발 계약 조건이 다르잖아요.
레식하실? <laughs>
씨발년아, 계약 조건이 다르잖아.
그게 무슨 소리니?
똘복이 형.
걔 무슨 소리니?
아, 똘하.
근데 님들 레식 깔려 있어요?
아니요.
나 업데이트 해야 돼.
깔아야 되는데.
뭐?
아, 근데 레식 설치는 좀 오래 걸릴 텐데. 아니면은 똘복이 형 핑 참고 EU 서버 갈래?
응? 어디든 가.
오, 왜 이렇게 쿨해?
러스트를 할까 그러면?
어디든 가 뭔데?
그럼 어디로 가? 우리 레식하는 거야? 어디가 뭐 하는 거야?
레식은 일단 아니야.
러스트 하자 그럼 그냥. 어, 러스트 하자.
지금 러스트를 한다고 지금?
어, EU 서버 가자니까?
이유서버는 언젠데?
이미 초기화 됐어. 3시간 지났어.
<laughs>
<laughs>
이미 AK 한 10자루 있겠네?
아니 웬일로 근데 나은이가 레식 하자는데 go 이러냐?
나 레식 좋아해.
원래 내가 저번에 레식 하자고 했을 때 레식 하자고 하던데?
응.
레식을 좋아한다고?
응.
어.
뭐 잘못 먹었나?
엥?
왜 저러지 갑자기?
나 레식 우승자.
내 기억엔 아니었는데 레식 좋아하는 사람.
레식 좋아했어.
잘못 생각했다.
저 그럼 러스트 킬게요 님들.
아, 근데 방금 발로란트에서 너무 데이고 왔어.
네.
왜요?
트롤 만나가지고 바이퍼로 30kill 할 동안 아이소로 5kill 하면서 전체수로 트롤짓함.
뭐라 했는데요?
막 사람들이 야 아이소 너 버스 달겠다 이러니까 개꿀 이러면서 스파이크 들고 튀고 막 상대 사이트에 스파이크 버려주고 감.
아, 나 근데 나 다음번에 그 들고 튄다는 얘기 들으니까 나 다음번에 똘복이 형이랑 저기 1위 한 판 하고 싶다.
무슨 연관인 거지 방금?
똘복이 형이 템 시킨 거 먹고 튀고 싶음.
안 할 거임. 안 할 거임.
똘복이 근데 그거 눈치 못 챔.
그 정도로 바보 아니야.
안함.
똘복이 생나 쩔더라. 쟤 생나 뜯겨도 생나 어디 갔지? 씨발? 이러면서 <laughs> 사물함 열어봄. <laughs>
귀여워.
우리 형이 좀 귀여워.
안함 씨발.
똘복이 가와야 됐네.
씨 방금 뭔 소리야.
존나 비호감. 뭐임?
그니까.
자, 극혐. 아, 짜누님 초대한다 그러면?
아, 그래?
지금 할 거면?
그래?
짜노?
짜짜맨!
짜노 좋아.
짜짜면 있어야 돼 러스트 할 때.
네가 좋아 너무 좋아.
잔무는 따누TV.
이거 분내 좀 채우게 이거 지누 쳐내고 한 명 더 찾아보자.
어머려나.
<laughs> 어머려나.
잠깐만.
<laughs>
그러면은 지누 나가면은 여자 한 명 딱 하면 3대3. 오케이.
3대3이야? 왜?
형 씨발 수학 어디서
또
누가
배운 거야?
누가 여잔데?
형 병신.
너 최종 학력 어디야 병신아.
에?
씨발 난가?
아, 씨발 병신이 진짜.
누가 여잔 건데 4명 중에?
뭐.
나 따갈았음. 유튜브에 눈꽃 여장 치세요. 그럼 나옴.
씨발년아!
<laughs>
뭐 병기씨나.
아!
그냥 뭐 병신.
야, 이 씨발년아.
이 새끼. 아 존나 웃긴다.
족같다.
한번 볼까?
눈꽃의 흑역사 생성? 아니 근데 너무 예쁘잖아. 눈꽃의 여장 메이크업 하기.
씨발년아! 잠깐만, 눈꽃 여장 치면 나와. 나 그 영상 내렸는데?
나오는데? 눈꽃, 벚꽃의 메이크업? 이러고 나오는데.
양띵 지금 고소하러 간다.
아 진짜.
아, 진짜 좆같다 눈꽃아.
기다려봐. 양띵 지금 고소장 제출하고 올게.
아, 씨발.
아 씨발 근데 양띵 변호사 이기기 빡센데? <laughs> 돈 존나 써가지고 저 양반 <laughs> 어떻게 이겨?
개웃기네.
눈꽃 여장.
아, 좆같다 그냥. 아.
아니 썸네일부터 강렬하긴 하네. 쉽지 않네.
넘어간다.
여기 서버 갈까요? 근데 여기 대기열이 좀 있어요, 님들.
대기열 얼마나 있는데요?
제 앞에 79명 있으면 79명.
너무 많잖아요.
근데 지금 다 초기화된데 다 어쩔 수 없이 대결 좀 빡셀걸?
그동안 저거 될 것 같긴 한데? 저 5시 서버 저 초기화할 것 같은데?
뭐? 그럼 그냥 5시까지 기다렸다 다시 서버 해?
5시까지 레식하다가
으아!
진짜 5시까지 레식할 거면 나 눈꽃 여장 5번 볼래.
씨발놈아.
그럴 거면 화면 공개해줘.
왜 불렀냐? 오늘 고르시의 날이야?
발로란트 한 판 할까? 딱 한 판?
어, 나쁘지 않은데?
똘복이 형 발로란트 딱 한 판 할래?
씨발 똘복이랑 발로란트 할 바에 내 여장 5시간 보고 온다.
<laughs>
짜누님한테 게임 추천 받을까?
뭐?
짜누님을 초대해. 5명이서 할 수 있는 게임을 초대해. 그리고 5시에 보자고 하는 거지.
뭐라고?
뭔 소리야, 씨발 형? 한국어를.
오늘 약간 진짜 학력이.
말을 진짜 아니 이 새끼 무슨 뭐.
<laughs>
아니 짜누님을 불러. 그리고 5시서 할 게임을 추천받아.
어.
어.
그리고 짜누님을 내쫓아. 그럼 5명 됐잖아.
아, 인성질 하자고?
그게 왜 인성질이야?
너 방금 짜누님을 초대해. 5명이서 할 게임을 초대해.
그니까.
<laughs> 이렇게 얘기했어.
그 씨발 척하면 척 좀 알아들어라.
아니 어떻게 저기야
척을 안 했잖아, 근데 형.
몇 년을 봤는데 씨발 좀 그 척척.
완전 다르잖아 씨발.
척이 좀 다른데? 무슨 척을 한 거지, 씨발?
뭘 몇 년을 막 그렇게 오래 보지도 않았는데 그리고 씨발.
씨발로마 새벽 4시야 이제. <laughs> 나도 좀 말이 언어로 할 수 있지.
오케이 오케이 인정합니다. 1 인정 임나은 아가리 한 대권 드립니다.
예?
얼마예요?
현재!
<laughs> 뭐라 그랬냐?
<laughs>
제가 먼저 때렸습니다.
나 할 말 있어.
뭔데?
뭐?
나 씻고 올 거야.
어, 그래?
찍고 와.
얼마나 걸려, 성훈아?
똘복이 형 생각하면 씻으면은 한 15분?
왜 씻는데 똘복이 생각을 왜?
똘복이 형 생각하면서 씻는 게 씨발. <laughs> 아, 씨발 똘복이 형 생각 씨발 왜 하는 건데?
샤워할 때 똘보기 생각하고 하니?
이거 김똘복 방금 <laughs> 놀림당한 거 아니야?
아니 씨발 이 시간에 왜 똘복이 형 생각하면서 씻어?
좆같다 그냥 아까부터. 아까부터 기분이 좆같다 그냥 얘들아.
와, 씨 김똘복 생각하면서 샤워하기 진짜 묘하네 확실히. 정 느껴지네. 아, 일단 씻고 와라 성훈아.
다녀와. 뭐 하고 있지 우리? 4명 됐는데? 리쌀 컴퍼니나 하고 있을까?
어.
고고해.
와, 씨. 나은이 오늘 그냥 다 콜이네?
고고해.
아 왜 다 하자는 거야?
어?
너 리썰 해봤어 나은아?
어, 나 해봤지.
나 그럼 코어 키퍼 하고 있을까?
고고야.
<laughs> 페럴드 하고 있을까 그러면?
고고야. 어?
프로젝트 좀보이드 하러 갈까?
고고야.
<laughs> 개씨발.
똘복이 형 우리 오버워치 하고 있을까?
고고야.
<laughs>
오버워치는 좀 괜찮은데?
<laughs>
나 오늘 오버워치 했거든.
아, 진짜요?
알아봤어.
어.
너 좀 죽었더라.
재밌.
나? 쉽지 않던데?
오버워치 어려워? 알려줘?
<laughs>
씨발 왜 쪼개?
<laughs>
야, 쫓긴 애들 다 엎드려 붙어봐. 뭐야? 왜 웃어?
아니.
씨발 어디가 웃음 포인트였어 개새끼들아. <laughs> 야, 이 씨발.
아, 눈꽃 너네 고점이다.
눈꽃 너가 그냥 웃긴 거임.
뭐라는 거야?
<laughs> 너가 그냥
야, 이 야친년아. 알려준다는 게 웃겨? 이게 고점이야?
<laughs> 쉽지 않네.
너 오늘 술 먹었냐?
아니.
술 얘기하니까 술 먹고 싶다.
형은 술 얘기 안 해도 술 먹고 싶잖아.
그니까.
나 그렇게까지 술 안 좋아해 임마. 누가 진짜 뭔 소리여?
아니야, 아니야. 너 좋아해.
좋아한다고?
너 좋아해.
좋아한다고?
뭐요?
똘복이 술 좋아해.
아, 똘복이 형 술 좋아한다고?
나 술.
너도 씨발 마탱이가 갔냐? 너도 똘복이 샤워 생각하면서 샤워하고 올래?
아니 씨발 똘복이
아니 왜 자꾸 나한테 지랄들이야 씨.
너도 샤워하면서 너 벽 보고 똘복이 생각 15분 하고 와.
샤워. 아니 형 똘복이 형 생각하면서 샤워하는 거랑 똘복이 샤워하는 거 생각하는 거랑 다른 거야. 미친 새끼야.
김똘복은 왜 맨날 남자한테 웃기냐고.
아니 씨발 나한테 지랄들이냐고 근데. 족같네 기분이.
어차피 15분이면 성인이 올 테니까 5명이서 할 수 있는 걸로 생각하자.
그렇군.
그치. 또 약 흔들고 있네.
뭐 먹는데?
비타민 젤리. 근데 나 오늘 할당량 다 먹었어.
씨발 요새 유행.
그래서 못 먹어.
<laughs> 근데 왜 흔들고 있는 거야?
근데 맛있어서 먹고 싶어. 약간 옛날에 저 텐텐 알아?
텐텐?
아, 텐텐, 텐텐!
텐텐? <laughs> 그거 엄마가 하루에 한 개씩만 먹으라 그랬는데 계속 먹고 싶은 그런 느낌이야 지금.
그래서 김똘복이 키 컸구나.
아니 근데 텐텐은 왜 여러 개 먹으면 안 돼?
아, 그거 돈 아까워서 그래.
어?
근데 진짜 아님 저거?
돈 낭비라서.
그런 참된 뜻이?
돈 낭비라서 그런 걸걸?
응, 돈 아까워서 그래.
어.
딱히 몸에 안 좋은 건 없을걸?
뭐 씨발 임나은 전혀는 내가 말하면 다 드립인 줄 알아.
그래?
진짜 미친. <laughs> 전혀 말아 나 급발진하게 만드네.
진짜로?
나도 구라만 치진 않아. 진실된 지식을 전파해.
오면데?
너 내가 얼마나 논리왕인지 모르지?
<laughs>
논리왕?
응, 응.
무논리 토론에서 새끼야.
진짜.
무논리 토론인데 <laughs> 무논리 토론에서 활약했으면은 논리왕이 아니지 않아 일단?
그러니까
<laughs>
무논리 왕인 거잖아.
무논리왕 아니야?
<laughs>
<laughs> 저 강아지 똥 좀 치우고 올게요.
그래서 오늘 뭐 할까 우리? 에?
임나은 꼭 생긴 게 강아지 똥.
<laughs> 씨 밑도 끝도 없는 미친 새끼.